여러분들이 어 이제 앞으로 중보 어, 대표기도 할 때나 어, 중보기도 할 때나 그런 용어 쓰는 것들을 좀 설명 좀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이게 노트 있으면 노트 필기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용어, 용어가 헷갈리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어, 헷갈리지 않고 앞으로는 이런 용어를 예배, 예배 대표기도 하는 사람들과 또 우리 중직자들은 어, 이런 용어를 잘, 잘 하셔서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代表祈りをする方、また取りなしの祈りをされる方は、今日の特別専用の用語がありますので、それをノートに書き記しをしながら、今後の祈りをするときにこの単語を用いていただきたいと思います。
지금 음, 방금 유기석 집사님께서 배선옥 전도사님께서 말씀을 선포해 주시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나와서 기도하겠습니다. 얘기를 안 했죠. 일단 유기석 집사님께서 배선옥 전도사님 말씀 선포해 주시겠습니다. 이렇게 했기 때문에 제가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이런 말을 안 했습니다.
今、ユギソヒスイさんがペースの伝道師さんの方が出てこられて、御言葉を宣布されますっていうふうに言われたので、私は祈りをしませんでした。
음, 어, 기도하는 분들은 도입 부분에서 성경 읽는 것을 어, 어떤 분은 어, 하나님은 영이신 예배하는 자가 이렇게 어, 기도하시면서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러기 전에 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라 이렇게 성경 말씀을 하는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えっと、礼拝が始まる導入部のところで、聖書を、箇所を読んではいけません。
아, 기도문을 작성할 때 참고하시라고 바른 용어들을 제가 안내하겠습니다.
祈り文を上で正しい用語を伝達したいと思います。
어, 우리는 어, 우리는 대부분 대예배라고 사용을 하잖아요. 근데 대예배라고는 사용하지 않고 예배라고 사용합니다.
私たちは大礼拝と言いますが、礼拝というふうに表現をします。
그리고 예배 드리다 그런 용어를 사용하지 않고 예배하다, 예배하다를 사용합니다.
礼拝を捧げますっていう言葉は言いません。礼拝をしますっていうふうに表現をします。
아, 그리고 어, 성가대라고 사용하지 않고 찬양대라고 사용합니다.
また、聖歌隊というふうに言いません。賛美隊というふうに表現をします。
어, 대표교대, 그 대표 기도하면서 저희 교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희 교회라고 하시는 용어는 아니고요. 우리 교회라고 사용하셔야 됩니다.
また代表祈りをされる方も、私たちの教会っていうふうに言いますが、その時にそういう言葉ではなく、私の教会というふうに表現をします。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며 예수 그리스도의 지존하신 최상위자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일인칭으로 교회를 수식할 경우 낮추어 표현하는 어, 저희라는 말을 사용하기보다는 우리 교회, 앞으로 우리 교회라고 여러분들을 사용해 주셨으면 바람직하겠습니다.
教会は、えキリストは教会の頭であります。えキリストのことを、え子孫し、最優先順位に置く方でありますから、一人称で言うんではなく、私たちの教会っていうふうに言うことが望ましいと思います。
기도의 서두에 하나님을 호칭어로 시작해야 됩니다.
教会、祈りの冒頭で神様を呼称をしなければなりません。
우리가 기도할 때 종종 하나님을 부르지 않고 시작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는 옳지 않습니다.
私たちが祈るとき、さまざまな神様を呼びますが、始まるときにこのように呼ぶことは正しくありません。
우리는 음, 기도할 때 하나님께 우리의 감사와 소원을 아뢰는 것이므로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음, 기도를 본받아 기도의 순서를 하나님의 호칭으로 시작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전능하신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이런 등이 있습니다.
私たちは祈りをするときに神様に感謝と願いを、そして神様にその祈りを持ち上げる、持ち上げて捧げるものですから、イエス様が教えてくださった祈りを見習います。冒頭のところに神様、神様っていうふうに始めなければなりません。例えば、全能なる神様、聖なる神様、愛の神様、恵みの豊かな神様、父なる神様っていうふうにいろいろ言います。
그런데 어떤 분들은 어, 기도 서두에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런 호칭을 부르신데 그것도 안 됩니다.
祈りの冒頭に愛の多い、愛の豊かなイエス様っていうふうに祈りますが、それも正しくありません。
어, 기도의 서두에는 어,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호칭을 시작하는 것이 옳지 않고 우리의 기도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끝나는 것은 논리적으로 우리가 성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기도의 대상을 생각해 볼 때에 기도의 서두, 서두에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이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으로 호칭하는 것이 더 바람직합니다.
私たちはイエス様の御名を呼称して始まりますが、これは正しくありません。私たちがイエス様の御名によって祈りますっていうふうに終わりますが、論理的に父なる神様を意味しますから、祈りの対象を考えるときに、祈りの冒頭でイエス様っていうふうに言うよりも、愛の豊かな神様っていうふうな呼称で呼ぶことが望ましいと思います。
어, 기도의 서두에 성경 구절을 인용하는 기도를 시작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죠.
祈りの冒頭で聖書箇所を引用して祈りを、祈りで始めることは望ましいことではありません。
기도는 하나님 아버지께 우리의 소원을 아뢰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 분은 하나님 한 분뿐이십니다. 그러므로 눈을 감고 이미 기도를 시작한 회중, 회중을 교훈하는 것은 기도와는 거리가 멉니다.
私たちは神様の願いを申し上げて祈ります。祈りを聞いておられる方はただ一人神様だけです。ですから目をつむって祈る、祈りますが、始まってから会議中に、えー、そ、そこの部分が距離が遠くなってしまいます。
어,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 드릴 때 그 서두에 하나님을 부르신 후 성경 구절을 인용하는 것보다 우리의 감사 소원을 드리는 것이 옳습니다.
私たちが神様に祈りを捧げるとき、冒頭で神様を御名を呼んだ後に聖書箇所を引用することよりも、神様に感謝、願いを申し上げることが正しいと思います。
또 어떤 분들은 하나님께 기도 드릴 때 하나님을 당신으로 지칭하는 분들이 있는데 이런 것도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また神様に祈りを捧げるときに、あなたっていうふうに呼ぶ思想も望ましいことではありません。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 드릴 때 하나님은 우리들의 기도를 직접 들으시고 이인칭으로 됩니다. 물론 하나님 하오체에 해당하는 이인칭의 대명사는 당신의 존댓말이기는 하지만 그 높임의 정도는 아주 낮습니다.
私たちが神様に祈るときに、え二人称で祈りますから、それ、あなたっていうふうな言葉は尊敬語ではありますが、その言葉は神様に値するときにとても低い言葉です。
그러므로 지존하신 하나님, 우리, 우리를 사랑하는 하나님을 당신으로 지칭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ですから私たちが神様をの御名を祈るときに、あなたっていうふうに思想することは望ましくありません。
우리 죄를 용서하옵소서보다 더 공손한 표현은 용서하여 주옵소서라고 표현을 합니다.
罪を許してくださいという言葉よりももっと丁寧な表現は、えー、許してくださいますようにっていうことです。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드릴 때 우리 죄를 용서하옵소서라는 말을 많이 사용합니다.
私たちは祈るときに私たちの罪を許してくださいという言葉を多く用います。
어, 하옵소서라는 말은 정중한 부탁이나 기원을 나타내는 존칭 어미이므로 용서하옵소서 해도 되지만 이보다 더 공손한 표현은 용서하여 주, 용서하여 주옵소서를 사용하는 게 더 바람직합니다.
許してくださいという言葉は丁寧な頼み事、また願いではありますが、もっと許してくださいますようにっていうふうに祈ることの方がもっと丁寧な言葉だと思います。
예배를 돕는 찬양대의 찬양이라는 표현은 또 적절하지 않습니다.
礼拝を助ける賛美隊の賛美、賛美という表現も適切ではありません。
예배의 순서에 포함되어 있는 찬송, 기도, 봉독, 설교, 봉헌, 축도 등의 그 어느 것이 주가 되고 부가 될 수 없는 독자적인, 독자적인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礼拝を助ける賛美ですけど、礼拝に含まれている賛美、祈り、説教、そして祝祷の祈りはど、どれが主になる、またどれが副になるということは適切ではありません。
그러므로 예배의 한 부분을 이루고 있는 찬양대의 어, 찬양에 대해서는 예배를 돕는다는 표현은 적합하지 않습니다.
ですから礼拝の一つの部分である賛美隊が礼拝を助けるという表現は適切ではありません。
어, 어떤 분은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이런 단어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神様の御名によって祈りますという言葉は適切ではありません。
또 어떤 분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이런 부분, 이번 단어도 적합하지 않고요.
またイエス・キリストの御名によって祈りましたっていう言葉も適切ではありません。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기도 올립니다. 기도하옵나이다. 이런 부분이 적합합니다.
イエス・キリストの御名によってお祈りしますっていう言葉が適切です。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이런 용어도 적합하지 않습니다.
イエス様の御名によって祈りましたっていう言葉も適切ではありません。
예수, 예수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 말이 적합합니다.
イエス様の御名によって祈りますっていう言葉が適切です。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기도의 내용은 현재형인데 어, 그 끝은 과거형으로 기도하였습니다라고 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고 현재형인 기도합니다 하는 것이 옳습니다.
私たちが祈るとき、その祈りの内容は現在形ですので、えー、祈りましたっていう言葉は適切ではなく、祈りましたっていう現在形の言葉が適切です。
그리고 여러분 기도자가 어, 기도하실 때 빼먹지 말아야 될 것은 선포하실 목사님을 위해서 반드시 기도를 해야 됩니다.
絶対抜けてはいけないことは、宣布される、えー、牧師先生のために祈りを捧げることです。
우리 목사님, 담임 목사님이 한 분이시잖아요. 한 분이시니까 굳이 김성수 목사님이란 용어를 쓰지 않고 우리 담임 목사님이라고 용어를 쓰시면 좋겠습니다.
私たちの牧師先生はただ一人の方ですから、キム・ソンス牧師先生というのではなく、私たちの担任牧師先生という用語を用いることが適切です。
어, 목, 목사님께서 목회 기도하실 때 우리를 대표해서 회개 기도를 해주시기 때문에 굳이 기도 내용에 회개 기도를 넣지 않아도 됩니다.
牧師先生は、牧会祈りをされるときに悔い改めの祈りをされますから、代表祈りのときに悔い改めの祈りをしなくても良いです。
기도 자리는 앞자리에 나와서 준비하실 기도 자리와 여기 앞자리랑 뭐냐면 여기 제가 앞자리라고 생각할게요. 어, 사이석, 기도석 이 두 자리로 제가 이렇게 코팅해서 여기다 붙여놓겠습니다. 여기 예, 사이석, 여기는 기도석 이렇게 붙여놓고요. 이분들은 어, 미리 나와서 회중들을 대표, 대표하시는데 절대 자기 본 마음의 어, 감정을 표출하는 거나 자기의, 어, 자기의 기도 제목을 넣으면 안 됩니다.
代表祈りをする方、そして司会者の方をそれぞれね、それぞれに場所を設けますから、祈りをされるときに自分の感情の表現を祈りに加えてはいけません。
어, 회중 기도라는 것은 어, 자기 회중을 대표해서 기도하기 때문에 어, 어떤 분들은 음, 자기 자신의 기도 제목을 넣는 분도 계시는데 자기 제목, 기도 제목을 넣으면 안 되고요. 회중을 대표해서 어, 기도하기 때문에 그 항상 사회자나 기도자나 십 분 전에 미리 오셔서 항상 기도로 물론 써서 기도를 해오시는데도 준비를 하시기 바랍니다.
会議中ですから、自分の個人的な祈りの題目は加えなくても大丈夫です。いつも司会者、そして司会者と代表祈りをされる方はじゅっぷんまえに出て、早めに出てこられて書いてもいいですし、祈りを準備をしていただきたいと思います。
어, 특송할 때도 삼십 분 전에 서로 맞춰보고 어려운 선곡이나 편곡은 미리 선정하여 삼 주 전에 어, 미리 악보를 전달해 주시고, 지난주 로성욱 집사님께서 우리 콰이어, 힐링 콰이어, 어, 우리가 특송이 있었는데 삼 주 전에 그 악보를 받았어요. 그 악보를 받고 저는 어, 내 영혼이 은총 입에 그게 편곡이더라고요. 그 편곡인데 조금 하이소프라노고 테너가 들어가 있고 그래서 조금 어려운데 남자 파트, 여자 파트가 들어가 있어요. 근데 저는 저 나름대로 열심히 악보를 다, 음을 다 습득을 해가지고 아, 악보를 안 보고 하나님 앞에 드린다는 심정으로 했는데 어, 제가 볼 때는 연습이 미흡한 것 같습니다. 연습이 일치가 됐으면 굉장히 멋있는 곡이고 그 하나님이 하나님 앞에 드려진 찬송가가 내 심령에 그게 울려져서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되는데 연습이 안 되니까 여기서 삐쭉 여기서 삐쭉 이게 마음이 하음이 안 돼요. 그래서 그 힐링 콰이어 그 로성옥 집사님이나 우리 집사님, 그거를 우리 찬양 인도하는 그 집사님들은 편곡, 특별히 편곡할 때는 미리 삼 주 전에 악보를 줘서 미리 충분히 습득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정말 마음가짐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 내가 찬양을 부르는 찬양을 하나님 앞에 열납되는구나 이런 마음이 어, 들어야 돼요. 저는 옛날에 통역,
ね。えー、ヒーリング概要の主催で、えー、礼拝を捧げる前に特別な賛美がありました。そしてローソング七さんがさんしゅうかんまえにその曲の楽譜を送ってくださいました。その楽譜には、えー、男性のパート、女性のパートがありました。えー、私は神様に捧げるという気持ちで楽譜を読んで、その詞も覚えてきました。でも当日、やっぱり皆さんの練習が足りなかったと思うので、えー、賛美を捧げるときに音が合わなかったり切れたりをしてしまいました。ですからさんしゅうかんまえに、えー、楽譜を送ってください。そしてそれを自ら練習をしてくると、神様の前に本当に賛美を捧げられる賛美になると思います。
제가 평신도 때 어, 제가 솔리스트, 저를 솔리스트 네 마디를 시키더라고요. 네 마디를 시키는데 그게 얼마나 어렵던지 금식을 하면서 그걸 연습을 했어요. 금식을 하면서.
私はソリストとして言葉を語る機会があって、それがすごく難しくって、私は断食しながら練習をしました。
저는 제 목소리가 그렇게 아름답고 예쁜지 처음 알았어요.
その時私の声が美しいということを初めて知りました。
그 제가 찬양하는 그, 어, 찬양이 하나님 앞에 열납된다는 것을 제가 느끼겠더라고요.
その時に賛美をするその賛美は神様に届けられるんだということを感じました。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도 어, 찬양 인도자가 앞에서 나오면 찬양을 인도를 하시잖아요. 제발 부탁인데 입 좀 열어주세요. 입.
え皆様が賛美をするときに賛美の指導者の方が前に出てこられますが、本当に口を思いっきり開けて共に賛美をしてください。
우리 찬양 인도 우리 집사님이 찬양 앞에서 인도를 열심히 하는데 제가 이렇게 봐요. 누가 이렇게 입을 여는지. 입을 열어서 마음껏 마음을 열어놓은 다음에 목사님이 강대상에서 말씀을 주실 때 아멘으로 받아 덥석덥석 받아 먹어야지요. 할렐루야.
賛美を導く人は一生懸命導いています。それに対して皆様も口を大きく開けて賛美をしていただきたいと思います。そして牧師先生が講壇でメッセージされる時も、アーメン、アーメンって言って、そのアーメン言いながらメッセージを食べていただきたいと思います。
그 교회의 수준을 보면은요, 찬양을 얼마나 뜨겁게 잘하는가 수준을 볼 수 있어요.
教会の水準を見るときに賛美をどれくらい熱くしているかということによって、その教会の水準がわかります。
그리고 찬양을 부르고 나서 질서 없이 이리 들어갔다가 저리 들어갔다가 그런데 굉장히 제가 눈이 예민해서 눈꼴이 사나요.
賛美をして終わった後に人それぞれが、えー、あっちで方向がそれぞれ違う方向に歩いていきます。
그러니까 찬양을 마치면 청년들은 이쪽으로 들어가시더라고요. 청년들은, 청년 집사님들은 찬양을 마치고 오른쪽으로 들어가시고 우리 장년분은 장년분은 왼쪽으로 들어가시더라고요. 제가, 제가 여기 편해서.
賛美をした後に青年部の人たちは右側から歩いていきました。そして壮年部の方々は左側の方から歩いて席に戻られました。
그러니까 앞으로 그렇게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일괄적으로 장년부는 왼쪽으로, 청년부는 오른 이쪽으로 나가서 이렇게 자, 자기 이렇게 자리에 들어갈 수 질서 정연하게 그렇게 해주셨으면 어, 보는 회중도 그렇고 어, 어, 굉장히 은혜스러워요. 아, 질서 정연하게. 우리 교회가 앞으로 수준이 높아야 되잖아요. 그죠?
賛美が終わった後に、先ほど青年部の方々は右側の方から席に戻りました。壮年部の方々は左から戻られました。そのように整理整頓しながらこう動いていく姿を見ててもとても美しいと思います。
그리고 이제 예를 들어서 헌신 예배를 드리란다. 한 달에 한 번씩 헌신 예배가 있더라고요. 다음 주 어, 어, 구월 달에 헌신 예배는 임직자들이 헌신 예배 드리잖아요. 충분히 어, 편곡 어, 누가, 어, 전영아 집사님 하실지 누가 주최로 하실지는 모르지만, 어, 헌신예배 드릴 때는 복장도, 어, 이게 완전히 그 예를 들어서 하얀 블라우스나 까만 바지 이렇게 입으면 아주 예쁘고 보는 사람도 저, 아, 정성껏 준비했구나 그런 거를 느낄 수가 있어요.
くがつは、えー、献身礼拝がありますが、任職者の方々が主催されると思うんですけど、賛美の曲も編曲があるかもしれませんので、さんしゅうかんまえにそれを送っていただきたいと思います。そして賛美をする時の服装ですけど、上は白い色のブラウス、下は黒っぽいズボンやスカートを履かれると、見る時もとても美しくいい姿だと思います。
앞으로 이 우리 교회가 커지면 안내위원도, 어, 안내위원, 기도위원, 예배 보는 사회, 음, 그리고 찬양위원들 미리 미리 나오셔서, 어, 항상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준비 없이 급하게 막 헐레벌떡 와서 그렇게 하는 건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도 부끄러워서 안 돼요. 미리미리 준비하셔서, 어, 그 박영희 권사님이 예배 국장이고 또 저도 일찍 한 시간 전에 일-, 오니까, 어, 기도로 먼저 기도로 시작, 시작하, 시작하고, 어, 일을 이렇게 각자의 맡은 분야에 투입돼서 했으면 굉장히 교회가 질서 정연하고 어수선하지 않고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これからグレース教会がどんどん大きくなっていくと、案内する人、祈りを導く人、礼拝を導く人たちが来られると、そういう人たちが立っていくと思います。えーっと、パギョンヒ幹事さんは礼拝の局長さんです。で、私もそうですけど、いちじかんまえに来て、教会の礼拝の準備をあらかじめして、整理整頓する中で行っていけたらいいなと思います。
앞으로 우리 교회가 <clears throat> 이렇게 머물고 있다는 법은 없어요. 하나님이, 어, 다문화 티씨케이 이런 분들도 이 지역에 소문나서 많이 보내주실 텐데 여러분들이 굉장히 중요할 것 마음을 가지면 새 가족들이 오시면 절대로 혼자 앉게 만들어 놓지 마세요. 새 가족들은 그게 굉장히 그게 힘들거든요.
グレース教会はどんどん多、多文化の人々、ティーシーケーの人々が集まってくると思います。新しい家族の人々が来た時に一人だけで座るのではなく、その人々たちに対する心遣いをしていただきたいと思います。
새 가족들은 원래 왕비 대접을 해줘야 돼요. 교회에서.
新しい家族の方が来られた時は、教会では王様を使えるくらいの待遇をしていただきたいと思います。
그래야 정착을 잘하지 새 가족들이 맨날 혼자 있게 만들고 그러면은요. 아, 내가 이 교회에서 뭐야? 나 이 교회 아니고, 아니고는 내가 섬길 교회가 없나? 그러고 떠나버립니다.
そ、そのように接してこそ、新しい家族の人は教会に定着をされます。新しい家族の方が一人だけで来て、ポツンと座っていると、あ、私はなんでこの教会に来たんだろうというふうな思いになってしまいます。
우리 새가족들이 앞으로 오시면 정착하느냐 안다, 정착을 못하느냐 우리 예비 중직자들에 대해 달려있다는 것도 과언이 아닙니다.
新しい家族の方が教会に定着しますかしませんかということは、予備されている住職者方々の行いも大切です。
여러분들 정말 말씀도 잘 들으시고 오늘 저도 은혜를 많이 받는데 요 혀를 좀 조심하시고 기도해서 이 혀를 아름다운 혀, 사람을 살리는 혀로 찾아오시기 바랍니다.
今日礼拝を捧げながら、御言葉を聞きながら恵みをたくさん受けました。皆様もこの舌を精製されて、人を生かす舌になることを願います。
지금 이때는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는 거예요. 기도하겠습니다.
今お祈り捧げます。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神様に感謝を捧げます。
우리 중직자들이 예배를 드릴 때에 사용하는 용어와 사용하지 않는 용어에 대해서 잘 배웠습니다.
住職者の、予備されていた住職者の方々が用いられる用語、用いらない用語に対して学びました。
앞으로 우리 예비 중직자들이 어, 우리 그레이스 교회의 중추적 역할을 할 터인데 우리 주님께서 어, 능력도 주시고 새 힘도 공급하여 주시고 인력, 능력, 어, 물질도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키는데 쓰임받는 우리 중직자, 예비 중직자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今後、予備住職者の人々はグレス教会の中心で大きな役割を果たされていくと思います。神様、力と新しい力、人材力、能力、そして物質的にも恵みを与えてください。そして神の国を拡散されていくところに予備されている住職者の方々が用いられていきますように。
하나님 앞에는 영광 드리고 목사님의 어, 왼팔 오른팔 역할을 감당하고 교회를 섬기며 어, 새가족을 돌보는 우리 예비 중직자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神様には栄光を捧げ、牧師先生の右腕、左手の役割をし、教会に仕え、新しい家族の人々が来た時に仕えていける予備された住職者にならせてください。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感謝し。